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검찰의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 항소 포기 결정에 대해 강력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장 대표는 이 결정이 이재명 대통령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며 명백한 직권남용이자 탄핵 사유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법무부와 대검찰청이 개입하여 대장동 사건의 항소를 막았다고 지적하며 이는 곧 이재명이라는 종착역으로 가는 대장동 길을 막은 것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이번 항소 포기를 8천억 원 가까운 대장동 저수지를 물 한 바가지 퍼내고 그대로 덮어버린 것에 비유했습니다. 나아가 입막음용으로 대장동 일당 호주머니에 7,400억 원을 꽂아준 것이라며 이를 7,400억짜리 항소 포기이자 단군 이래 최악의 수사 외압이자 재판 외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10월 30일 국무회의에서 검찰의 항소를 강하게 비판한 것이 이번 항소 포기를 미리 지시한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재명의 아바타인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외압 작전을 직접 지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장 대표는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도 동의했으니 이번 사태에 대해 국정조사와 특검을 실시하자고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끝은 탄핵이 될 것이라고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장 대표는 지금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식욕 억제제가 필요해 보인다. 대한민국을 제대로 말아먹고 있다는 강도 높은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김민수 최고위원 역시 이재명 사법 리스크에 대해 이젠 방탄 수위를 넘어 셀프 면죄부를 부여하고 있다며 이는 사법부 파괴이자 헌법 파괴로 10번 탄핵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통령을 탄핵해야 하며 국민 앞에 부끄러운 행태를 이어간다면 현 정권은 수명을 다하지 못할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